좌우 상하 잘 보시고 내리실게요. 네.
어째 건드니까 더 지저분해지는 것 같아요.
<laughs> 그럼 스탑.
<laughs>
되셨나요?
아니요, 다 해가요.
<laughs>
언니 결혼할 땐 되게 뭔가 감동적이었거든요. 남동생 결혼하니까 너무 웃긴 거예요, 그냥. <laughs> 다 해갑니다.
네. 그래 보입니다. 네. 그거를 살짝 올려서 짜다가 약간 긁으면서 내려가는 느낌으로. 네. 어, 일정하게 가는 연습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.
음.
올려서
이만.
강약 중강약 같은데. <laughs>
뭔가 부끄럽네요.
수고하셨습니다. <laughs>
안녕하세요. 오늘은 버터크림을 만들고 조색하고 짜서 모양 내는 연습을 찍어보려고 합니다. 왕초보다 보니 미숙한 부분이 많긴 하지만 나중에 보면 발전한 제 모습이 뿌듯할 것 같기도 하고 재밌을 것 같습니다. 영상 찍고 선생님께 피드백도 받고 열심히 공부해보려고 합니다. 그럼 만들러 가보겠습니다. 지금 온도가 네, 순조롭게 끓고 있고요. 머랭은 이 정도 쳤는데 사실 여기서 붓는 게 맞나 싶은 생각? <laughs> 일단 해보겠습니다. 크림이랑 물로 분리가 되는 것 같은데 제가 잘하고 있다는 거겠죠? 좀 더 돌리면 되겠죠?
이게 계속 돌리다가 여기까지 왔긴 한데 제가 잘한 건지 모르겠어요. 조금 더 돌려봐야 할 것 같긴 해요. <laughs> 확신이 안 서네 이게. 제가 인내심이 부족해서 그런지 <laughs> 여기까지 만들겠습니다. 음, 나름 뭐 크림, 크림 같지 않나요? 네, 저는 책상으로 돌아왔고요. 지금 제가 컬러 차트를 보면서 조색하고 싶은 색깔이 한 여기 정도 되는 색깔인데 지금 빨간색 원색만 넣어서 분홍색이 나왔어요. 네, 아까 컬러 차트에 빨간색이랑 검은색이 약간 부족하다는 걸 확인해서 빨간색을 좀 더 넣으면서 빨간색, 노란색, 파란색을 섞어서 검은색을 넣었습니다. 그러니까 원래는 한 이쯤 표가 있었다면 지금은 여기 정도까지 내려왔습니다. 컬러 차트를 이용해서 하니까 제가 부족한 색깔이 뭔지 정확하게 나와 있어가지고 되게 하기 편했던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짤주에 담아서 짜보겠습니다. 네, 짤주에 담았고요. 저는 이십일 호 팁이랑 일 호 팁 이용해서 쉘 짜고 어, 선으로 글씨 쓰는 게 좀 많이 미흡한 것 같아서 그것도 한번 연습해보려고 합니다. 일단 제가 재료가 많지가 않아가지고 밥숟가락으로 <laughs> 조색을 했는데 아, 너무 안 섞여서 힘들기도 하고 아, 연습이 확실히 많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. 연습해보겠습니다. 쉘 먼저 짜볼 건데 아, 이게 선생님께서 도와주실 땐 되게 잘 됐던 것 같은데 혼자 하면 또 잘 안 되더라고요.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게 아, 뿅 짜서 들어 올려서 쑥. 이게 맞나요? <laughs> 이게 맞나요? 아, 조금, 조금 발전하고 있는 것 같지 않습니까? 조금 더 통통해지고 있습니다. 일단 이것저것 영상 보고 시도를 해보긴 했는데 <laughs> 네, 처참합니다. 제가 이걸 짜면서 이게 내가 맞게 짜고 있는 건가?
이게 맞나? 이런 생각으로 머리가 가득 찼던 것 같아요. 네, 제가 오늘은 처음으로 혼자서 연습을 해봤는데요. 영상에서는 되게 침착한 척 했지만 사실은 혼자서 난리가 났었습니다. 일단 버터크림 만들 때 어려웠던 건 타이밍이었어요. 선생님이 하시는 거 보고 같이 했을 땐 되게 쉽다고 생각을 했어요. 왜냐면 이제 적절한 타이밍을 알려주시기 때문이었어요. 혼자서 하니까 하나씩 모르는 게 나오더라고요. 머랭 육십 퍼센트 올라온 게 어느 정도지? 얼마나 식혀야 하지? 왜 크림이 돌려도 돌려도 안 나오지? 이런 게 생기더라고요. 이제 계량이나 시간은 레시피에 나와 있는 대로 하면 되지만 이런 것들은 아직 잘 모르겠더라고요. 그리고 연두부처럼 이제 크림이 분리될 때 아, 나 잘하고 있구나 생각해서 계속 돌렸어요. 그런데도 제가 생각하는 크림의 모습이 안 나오더라고요. 선생님께서 돌리실 땐 이제 크림이 벽면까지 탈 정도로 이제 크림 느낌이 들었는데 저는 그냥 버터 그 자체를 돌리고 있는 기분이었어요. 물론 맛은 있었습니다. <laughs> 분명 어딘가 문제가 있을지도 모르는데 그건 이제 피드백을 들어봐야 할 것 같습니다. 네. 두 번째로는 조색할 때 버건디 색을 쓴 게 아니고 로즈 머시기를 써서 약간 다른 색이 첨가된 느낌이라 조색할 때 살짝 어려움을 겪을 뻔했지만 컬러 차트로 이제 비교하면서 내가 부족한 색을 넣으니까 색이 나오긴 하더라고요. 이제 선생님께서는 볼 하나에 열 가지 색을 조색을 하시던데 저는 지금 하나 만드는데도 많은 공을 들였던 것 같습니다. 빨리 그 경지까지 올라갔으면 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짜는 건 이제, 짜는 건 이제 연습이 답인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제가 무슨 팁에 무슨 모양이 나오는지도 모르는 <laughs> 상태라서 공부도 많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 냉장고에 크림 많으니까 틈날 때마다 짜볼 생각입니다. 제가 오늘 느꼈던 건 아는 만큼 보인다였어요. 그래서 안 보였습니다. <laughs> 하지만 다들 잘하기까지의 과정 중엔 저 같은 상황이 있으셨을 거라 생각해요. 그래서 좌절하지 않고 꾸준히 해보려고 합니다. 감사합니다. 파이팅!
주머니 크림을 너무 많이 넣어서 <laughs> 손을 부들부들 떨면서 그래서 어우, 크림을 상당히 많이 담으셨네.
욕심, 욕심.